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학습 주제는 Say hello to, say hello to, 그리고 What happened to, what happened to, 그리고 Can I get you, can I get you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으로 Say hello to, say hello to 라는 표현인데요. 이때 hello는 안부 또는 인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to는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to 다음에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누구누구에게 안부 좀 전해줘 라는 뜻입니다. 예문 보시면 Say hello to your mother. 이때 to 다음에 your mother 이라는 단어가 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너희 어머니께 안부 전해드려 라는 뜻이고요. 추가 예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시면 Say hello to his parents for me. 이때 parents는 부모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for me 하면 나 대신에, 나를 위하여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나 대신에 그의 부모님께 안부 인사 좀 드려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보시면 Say my hello to her. 이때 hello 앞에 my 라는 소유격을 붙여주셔도 상관이 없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그녀에게 나의 안부 전해줘, 그녀에게 나의 안부 좀 전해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hat happened to 라는 표현인데요. 직역을 하면 what, 무슨 일이 happen, happen 하면 일이 일어나다, 일이 발생하다 라는 뜻입니다. To, 누구누구에게. 그래서 직역을 하면 누구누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라는 뜻이고요. 이때 to 다음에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To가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의미는 뭐뭐는 어떻게 된 거야? 또는 무슨 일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문 보시면 What happened to you? 이때 to 다음에 you가 왔으니까 너 무슨 일이야? 직역을 하면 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그래서 의미는 너 무슨 일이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추가 예문 보시겠는데요. What happened to my car? 전체적 의미는 내 차가 왜 이런가요? 내 차가 왜 그런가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다음 문장 보시면 What happened to this? To 다음에 this가 왔으니까 이거는 어떻게 된 거야? 이건 왜 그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n I get you? Can I get you? 라는 표현인데요. You 다음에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미는 갖다 줄까요? 뭐뭐 좀 갖다 드릴까요? 라는 뜻이고요. 예문 보시면 Can I get you some water? 이때 some water 이라는 단어가 왔으니까 전체적 의미는 물 좀 갖다 줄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추가 예문 보시겠는데요. 첫 번째 문장 보시면 Can I get you something to cover? 이때 cover, 덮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omething to cover, 덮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무릎을 덮을 것 또는 음식을 덮을 것, 뭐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덮을 것 좀 갖다 드릴까요? 라는 뜻이고요. 다음 문장 보시면 Can I get you a chair? Chair 하면 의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의자 갖다 줄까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오늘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Say hello to 누구누구에게 안부 좀 전해줘 라는 뜻이고요. What happened to 뭐뭐는 무슨 일이야? 어떻게 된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I get you 하면 뭐뭐 갖다 줄까요? 갖다 드릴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대표 예문 정리. Say hello to your mother. 너희 어머니께 안부 전해드려. Say hello to your mother. 너희 어머니께 안부 전해드려. Say hello to your mother. 너희 어머니께 안부 전해드려. What happened to you? 너 무슨 일이야? What happened to you? 너 무슨 일이야? What happened to you? 너 무슨 일이야? Can I get you some water? 물 좀 갖다 줄까요? Can I get you some water? 물 좀 갖다 줄까요? Can I get you some water? 물 좀 갖다 줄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추가 예문 정리. Say hello to his parents for me. 나 대신에 그의 부모님께 안부 인사 좀 드려줘. Say hello to his parents for me. 나 대신에 그의 부모님께 안부 인사 좀 드려줘. Say hello to his parents for me. 나 대신에 그의 부모님께 안부 인사 좀 드려줘. Say my hello to her. 그녀에게 안부 전해줘. Say my hello to her. 그녀에게 안부 전해줘. Say my hello to her. 그녀에게 안부 전해줘. What happened to my car? 내 차가 왜 그런가요? What happened to my car? 내 차가 왜 그런가요? What happened to my car? 내 차가 왜 그런가요? What happened to this? 이거는 어떻게 된 거야? What happened to this? 이건 어떻게 된 거야? What happened to this? 이거는 어떻게 된 거야? Can I get you something to cover? 덮을 것 좀 갖다 드릴까요? Can I get you something to cover? 덮을 것 좀 갖다 드릴까요? Can I get you something to cover? 덮을 것 좀 갖다 드릴까요? Can I get you a chair? 의자 갖다 줄까요? Can I get you a chair? 의자 좀 갖다 줄까요? Can I get you a chair? 의자 갖다 줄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